오리무중 시대에, 오리무중 알겠죠? 오리무중. 그러니까 오리의 안개가 자욱하다 이 말이야. 오리무중 시대의 흰소, 신축년, 흰소야. 흰소는 뭘로 알려져 있죠? 불교에서는 흰소를 뭐라고 그러죠? 에? 심우도라고 그러죠? 그렇죠? 흰소를 찾아 나선다. 그래서 결국은 흰소를 만나죠. 그리고 또 흰소를 놓치죠. 그러니까 이 심우도라는 것은 흰소를 찾아다니는, 흰소를 찾으면 그 정토가 완성이 되는 거야. 이 지상에는 흰소를 보기 어려워. 그러니까 가도 가도 흰소는 없어. 이 본질이라는 본질은 없고 껍데기만 있는 거예요. 껍데기. 껍데기인 현상만 있으니까 이 현상 자체는 흰소인가 아닌가? 흰소가 아니란 말이야. 이것이 흰소란 말이야. 이 자체가 흰소. 그것이 왜 금년에 시작되는가? 한국에 흰소가 서울시장으로 나타나. 흰소가 곧 1년 안에 대통령으로 나가. 그러면 그것이 신축년 흰소가 나오는 해에 허경영이라는 사람이 글자 그대로 서울시, 서울경자 맞아 안 맞아요? 서울을 편안하게 한다. 그래 안 그래요? 서울을 편안하게 하는 걸 허락받은 자다. 뭐 이렇게 오잖아. 그 자가 흰소의 시대에 만약에 우리가 보궐선거가 아니었으면 내가 이 흰소 시대에 나타날 수 있을까? 국민들 앞에? <laughs> 그러니까 보궐선거가 왜 일어났으며 왜 허경영이가 요 신축년 흰소 시대에, 신이라는 건 희다는 뜻인가 흰소야, 신축년은. 그러면 이 흰소가 왜 나타나냐? 이거는 길조야. 흰소는 논밭 가는 솔까 아닐까? 논밭 가는 소하고 달라. 흰소는 세상을 바꾸는 소야. 알겠죠? 그래서 인도 같은 데 가면 흰소 간혹 있죠, 그죠? 아주 소를 그들은 신으로 이렇게 모시죠. 그럼 소가 왔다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소가 뭘로 왔느냐? 이 흰소라는 이 사람은 광야에서, 그죠? 광야 마지막 구절에 뭐라고 그래? 다시 천고에 뒤에 백마 타고는 초인이 있어. 천고의 뒤에 백마 타고는 초인이 반드시 한반도에 온다는 거예요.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이 역사가 시를 썼죠. 다시 천고의 뒤에 이 백마 타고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그러면 그 초인이 와가지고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는 그 모든 사람이 목 놓아서 초인의 이름을 부른다 이 말이야. 와, 뭐 그냥 그 초인을 불러 제끼는데 그 자가 광야에서 온다 이 말이야. 광야는 오리무중 시대야. 이 오리무중 시대가 광야란 말이야. 그래 안 그래요? 이 광야에 딱딱 탁탁 탁탁 탁 말 타고 와가지고 그냥 몽중가피를 입는 사람처럼 나타나서 갑자기 여러분들에게 어마어마한 선물을 내려놨는다 이 말. 알겠죠? 그러니까 이 오리무중 시대에 오는 흰소는 심판의 소야. 그러면서 희망의 소야. 그러니까 심판의 소면서 심판의 심판. 뭐? 한글이 잘 안 돼. 심판의 소라면 심판. 심판의 소만 됩니까? 희망의 소야, 희망. 그래 안 그래요? 심판도 하면서 여러분들이 희망도 주는 생명의 소란 말이에요. 알겠죠? 이 세 개 선물을 가지고 와서 탁 내려놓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당근과 채찍. 그래 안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영원한 생명. 그 사람의 복 중에 <clears throat> 천권, 그죠? 뭐 천재물, 천재, 천관, 어? 천귀, 굉장히 귀하다 이거지, 그죠? 천수, 명도 길다 말이야. 뭐요?
어? 천덕도 있죠? 굉장히 덕도 많다 이 말이에요. 천덕, 천문 이렇게 있죠? 그러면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이 뭐냐? 천복이란 말이야. 천복. 꼭 여러분들이 알아놔야 될 말이야. 이 천복이 여덟 번째 있죠? 이 천복이 무슨 복이냐? 이걸 앞에를 쫙, 이게 무슨 복인가 보세요. 천복은 이런 거는 현실에서 있는 복이야. 맞죠? 현실에서 살아있을 때 있는 복이죠? 그래서 이거를 무슨 복이라면 현상의 복이라고 그래요. 현상복이야. 일곱 가지는. 일곱 가지는 현상의 복이야. 그러면 본질의 복은 뭐요? 천복이란 말이야. 이거는 여기만 천복이 본질의 복이라고 그래. 여기는 일곱 가지가 쭉 있죠. 이게 여기 일곱 가지 있죠? 쓸 필요 없죠? 자, 1, 2, 3, 4, 5, 6, 7, 8. 그러면 여기서부터 7번까지는, 1에서 7번까지는 현상의 복이야. 그래, 이거는 말이야, 어느 순간에 사라져버려요. 아, 재벌이 비행기 타고 미국 가다가 비행기 사고로, 갑자기 퇴근하다가 자동차 사고로, 갑자기 암이 걸려서 자다가 심장마비로, 아니 칼슘이 부족해서 칼슘제를 좀 먹었다 이 말이에요. 여자들이. 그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아, 그런데 그냥 혈관이 경화가 돼버려. 칼슘이 많이 들어가니까 혈관이 돌멩이처럼 딱딱해져요. 그럼 그냥 뇌경색으로 팩 자다가 가버려. 칼슘제 먹은 것밖에 없는데 심장마비가 탁 와버려. 그런데 칼슘제를 팔아. 그래, 여러분들 그걸 뭣도 모르고 먹어. 자살하려고 먹는 거야. 안 아픈 데가 없네 나중에는. 아니, 영양이 부족해서 칼슘제를 먹어야 될 이유가 없는데 그걸 먹었다 이게 여자가 뭣도 모르고, 중년의 여자가. 그러면 그냥 혈관을 다 경화시켜서 혈관이 다 부러져 버려요. 그리고 그 사람은 그냥 뇌졸중 아니면 중풍으로 딱 둘 중에 하나야. 근데 그 칼슘제를 약국에 가면 노다지 팔어. 이 보통 문제가 아니잖아. 근데 그런 상식을 없는 사람한테 가서 칼슘제를 사서 내가 뭐 칼슘이 좀 부족하대. 그걸 먹었다. 그러면 그걸 어떤 현상이 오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뭘 하나 잘 전체를 모르고 하나를 택하면 자살이야. 전체를 알아야 돼. 아, 이 칼슘제는 내 칼슘이 어느 정도인지 먹어보다가 병원에 가서 칼슘 양을 확인해 봐야 돼. 혈관에. 칼슘이 지금 먹어도 안 되는데 이미 보충이 됐는데 매일 먹어버리면 칼슘이 혈관에 쌓여가지고 혈관이 돌덩이처럼 되어버려요. 경화가 된단 말이야. 그럼 100% 중풍이야. 그러면 뭐 여자들이 어디가 쑤시다 뭐 이런 사람은 그런 특수한 약을 먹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그 약이 어느 정도 들어가면 넘어서면 그냥 큰일 나는 거예요, 그냥. <laughs> 이해가죠? 그러니까 그건 반드시 처방을 받아서 먹든지 뭐 그래야 될 영양제를 밥 먹듯이 먹어 제끼면 그거 어쩌자는 거예요. 어? 아니, 곰국을 맨날 끓여 먹어봐. 칼슘률이 높아가지고 혈관이 반드시 그 집에는 중풍 환자가 와. <laughs> 사골국을 맨 먹는다. 큰일 나는 거야, 큰일. 그거는 뭐 1년에 한 몇 번 정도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밥 먹듯이 장시장장 소기국을 끓여 먹고 막 사골국을 끓여 먹고 그냥 가는 거예요, 중풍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전체를 모르고 어느 한 부분을 가는 집안은, 현명한 부인이 있는 집은 다 병 안 걸리고 장수해. 그런데 이 기본 음식의 비밀, 약의 비밀, 전체적인 걸 흐름을 모르는 사람을 아내로 맞이한 사람은 그냥 죽는 거야, 그냥. 아내가 뭐 남편 죽이고 싶어 죽이나. 가족들 다 병신 만들어버리지. 간단해요. 맨날 그냥 고깃국 끓여주면 그냥 그걸 끝나는 거야, 그냥 말하자면. <laughs> 아니, 칼슘 부족하다고 당신 막 면사하니까 피가 많이 나가니까 칼슘 보충해야 돼. 뭐. 아, 일사하면 그냥 그 사람 가는 거야. 예를 들어서. 뇌졸중, 중풍, 젊은 여자가 중풍이 걸려서 가는 거지. 그러니까 집안 망하는 거는 그 가정주부의 내 유튜브를 안 본 사람들 굉장히 위험해. 종합적인 지혜를 가져야 된다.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 불러봐. 넌 시험하게 right now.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